안녕하세요 여러분, Kyung Sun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십사 분인데요. 제가 이 시간에 갑자기, 갑자기는 아니고요. <laughs> 영상을 왜 찍냐? 사실 지금 시간부터가 딱 저의 자유시간 시작이에요. 가을이가 빠르면 여덟 시, 늦으면 열 시에는 잠이 드는데 한 1시간 정도는 선잠이 드는 시간이어가지고 깰까봐 좀 지켜봐주고 딱 이제 제대로 잠들어서 저만의 시간을 가지면 이 시간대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간이 저의 유일한 힐링 시간, 물론 가을이를 보는 것도 힐링이지만 어쨌든 저만의 힐링 시간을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보내보려고 저의 힐링 아이템들하고 힐링 방법, 힐링 시간 이런 것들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의 첫 번째 힐링 아이템은 잠옷입니다. 이거 예전에 한 이 년 전? 이 년 전쯤에 새벽이가 소프트 심볼 잠옷이라고 하면서 보내준 거였는데 진짜 진짜 잘 입고 있어요. 우선 면이 너무너무 편안한 면이어가지고 진짜 잘 입고 있고, 그리고 이 윗부분이 레이스가 덧대어져 있어요. 그래서 속옷을 입지 않아도 티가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입고 있다가 택배를 받거나 주문한 음식을 받거나 이럴 때도 진짜 진짜 편하게 그냥 막 나갈 수 있어서 되게 잘 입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예뻐서 저의 힐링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 저의 힐링 아이템을 보여드리자면 제가 영상에서도 계속 계속 말했던 저의 화장품 냉장고, 냉장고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어, 어디 거냐는 질문이 많았는데 이게 저의 화장품 냉장고인데 지금은 이게 소리 때문에 꺼놨거든요. 이거를 키면은 이렇게 소리가 나요. 그래서 영상을 찍을 때는 웬만하면 꺼놓고 촬영을 하는 편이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화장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별다른 기능보다는 그냥 온도를 낮춰주는 이 기능만 필요해서 그냥 저는 예쁜 걸로 샀어요. 근데 소음이 조금 심해가지고 이거를 원래 안방에도 하나 놔두려고 했는데 안방에 거는 지금 빼버렸거든요. 그리고 이게 에코 모드가 돼요. 그러면 설명에는 조금 더 소리가 줄어든다곤 하는데 사실 저는 모르겠고요. 그래서 그냥 촬영을 할 때는 이렇게 꺼놓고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저의 그 다음 힐링 아이템은 사실 새벽에 하는 팩 제품인데요. 어, 예전에는 항상 씻고 나와서 팩을 했었는데 아시다시피 저는 씻고 나오면 이제 가을이를 바로 재워야 하기 때문에 씻고 나와서 팩을 하는 거는 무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새벽에 한 스킨케어를 물세안만 가볍게 하고 팩을 하는데요.
음, 지금 그냥 할까요? 지금도 늦은 시간이기 때문에 가을이가 깨지 않을 것 같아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할 팩은 요거입니다. 물 세안을 하고 오니까 피부가 조금 붉어진 것 같아가지고 그냥 팩을 어성초 성분이 있는 걸로 바꿔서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이 액체를 안 나오나? 이렇게 쭉 짜줘. 그 다음에 얼굴을 한번 닦아내주고요. 뭔가 이 배경 되게 따뜻한 느낌 아닌가요? <laughs> 아님 말고. 그 다음에 이 팩을, 아, 내가 지금 거울이 없어가지고 잘 붙일 수 있을까요? 이거 보고 붙여야 되는데 여러분이 봐주셔야 돼요. <laughs> 여러분, 팩을 할 때는요, 코가 이렇게 뜨면은요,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접어서 얘가 착 밀착될 수 있게 해주고, 여기도 뜨면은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착 붙여줍니다. 저는 보통 여기가 많이 떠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쪽은 원래 팩이 잘 밀착이 돼요. 근데 우리가 주름이 많이 생기는 여기 눈 밑부분이나 이런 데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끌어올려서 여기가 조금 접히더라도 끌어, 어, 끌어올려서 눈 밑까지 꼭 닿도록 해주세요. 사실 제가 이 팩은 써본 지 예전이거나 아니면 써본 적이 없거나 이런 팩인데, 제가 아까 하려고 가져왔던 이 팩은 제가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스물다섯 장을 쟁여놨거든요. <laughs> 이게 일리움 프로바이오틱스 스킨 배리어 마스크인데 솔직히 그 재질 되게 얇아가지고 엄청 초슬림 밀착, 약간 비닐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재질인데 너무 얇고 오히려 이게 잘 늘어나가지고 저는 좀 별로더라고요. 내가 늘리려고 해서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고만 있어도 이렇게 쭉 늘어나 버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재질 자체는 별론데요. 이게 엄청 예민하고 나쁠 때 이렇게 딱 하면은 진정되고 좋아지는 게 아니라 하, 그래, 이 정도면 피부 평균이지. 근데 나는 여기서 더 좋아지고 싶어 할 때 하면은 진짜 좋습니다. 저는 이제 드라마를 조금 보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여기에 노트북도 있긴 하지만 여기에 아이패드가 있어요. 제가 원래는 이렇게 하고 일기도 좀 쓰고 이랬는데 일기를 쓸 때 그 종이에 팩 내용물이나 이런 게 조금 묻어나더라고요. 요즘에 멜로가 체질 이걸 진짜 잘 보고 있어가지고.
아니, 여러분, 저 여기 팩 떠 있는데 왜 말 안 해줬어요? <laughs> 제가 아까 여러분들이 봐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laughs> 어쨌든 손을 씻고 왔기 때문에 이제 팩을 제거를 해주고 에센스? 이거를 흡수를 시켜줄게요. 저는 이제 이거 하고 일기를 쓰거나 여기 벽에 제가 액자를 놔뒀었잖아요. 근데 액자가 조금 질려가지고 이번에 히치하이커라는 감성 매거진? 이게 텐바이텐에서 팔길래 주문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한번 저기를 꾸며볼까 생각 중입니다. 제가 피부가 살짝 붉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진정을 시킬 겸 이 시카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발라줄게요. 약간 제가 제품을 선택할 때는 진정이 필요하면 시카, 피부가 좀 얇아진 것 같아서 건강한 느낌이 필요하면 프로폴리스, 뭐가 막 엄청 많이 자잘자잘한 게 났으면 어성초, 좀 면역력이 떨어진 것 같다거나 이렇게 뭔가 더 건강해졌으면 할 때는 프로바이오틱스. 여러분, 제가 좀 전에 말했던 이 히치하이커 잡지인데요. 이거는 그냥 되게 감성 잡지예요. 말 그대로 그런 감성적인 사진도 많이 있고 이래가지고 여기서 예쁜 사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잘라가지고 여기 벽을 한번 꾸며보려고 합니다. 제가 딱 보다가 바로 발견을 했는데 이 그림 예쁘지 않나요? 책을 쫙 피면은 우선 찜! 그 다음에는 이거하고 조금 비슷한 느낌의 또 다른 사진들을 찾아봅니다. 너무 다른 그런 건 말고 이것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 보라색. 저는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해요. 이런 색. 개인적으로 저는 고양이보다는 강아지 파이지만 저는 색이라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미술을 해서 그런지, 근데 미술하기 전에도 그랬어. 그래서 저는 미술도 하고 메이크업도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약간 이런 것도 이런 감성하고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것도 예쁜데요? 그죠? 근데 이거하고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거 이거에서 고양이 부분을 조금 잘라내고 쓰고 싶어요. 이 색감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제가 그렇다고 고양이를 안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 이게 이렇게 찢어진 김에 그냥 손으로 이렇게 찢는 느낌을 좀 살려줄게요. 괜찮아요. 이게 저만의 감성이 묻어나는 거겠죠? <laughs> 아니면 어떡해? 오, 뭔가 느낌이 되어가고 있는데? <laughs> 나만의 느낌적인 느낌. 어? 아, 그리고 제가 이번에 텐바이텐에서 이런 엽서들을 주문을 했는데 이것도 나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런 엽서랑 이거나 이런 느낌? 그리고 예전에 제가 사놨던 조명인데 이번에 이사하면서 발견했거든요. 이게 진짜 진짜 얇은 전구인데 근데 이거 너무 얇아가지고 이거는 꼬인 거 푸는 게 일이에요, 일. 이게 이렇게 진짜 얇은 선인데 딱 키면은 이렇게 들어옵니다. 약간의 초록색빛의 한 이만한 식물만 있으면 완전 딱이야. 감성 완전 넘쳐요. 그죠? 여기에 블라인드를 설치할까? 좀 깔끔하게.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치워야지. 아, 역시 새벽은 이런 맛이지. 여러분, 새벽에는 이러고 노는 거 아니겠어요? 그 다음은 이제 일기를 조금 써보려고 하는데 사실 저의 일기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 음, 먼저 첫 번째, 첫 번째는 가을이를 위한 육아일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저를 위한, 거기에는 일부러 가을이에 대한 내용은 잘 쓰지 않아요. 어, 가을이를 통해서 내가 이랬다를 쓰는 거지 뭐 오늘 가을이가 이랬고 이런 거를 잘 쓰지는 않거든요. 어, 내 감정에 좀 충실한 나의 다이어리, 음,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근데 간단하게 스케줄표만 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 다 써놨는데 이미. 그러면 이제는 뭐랄까, 바디로션. 어, 저의 그 다음 힐링템은 바디로션입니다. 가지고 올게요.
제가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 바디로션은 이 토니모리의 아토바이오틱스 베리어 바디로션 제품인데요. 엄청 크죠? 제가 가을이를 이제 낳은 지 한 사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요. 가을이를 가졌을 때는 튼살이 생길까봐 진짜 진짜 무겁고 끈적이고 좀 딥한 이런 바디로션을 사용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출산도 다 했고 시간도 어느 정도 지났기 때문에 좀 순하면서 저자극에 중점을 둔 이 바디로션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제가 최근에 사용해본 바디로션 중에서 가장 순하고 사용감도 좋아가지고 어, 요즘에 잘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샤워하고 나와서 간단하게 빠릿빠릿하게 발라주기도 좋고 원래 아이하고 같이 쓰게끔 나온 제품이어가지고 샤워하고 바로 바르고 가을이랑 같이 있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어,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지금 가을이한테 발라줘도 될 정도로 순하고 아이까지 쓸 수 있는 그런 바디로션이에요. 제가 아무래도 임신을 했었을 때 워낙 그 끈적이는 로션을 많이 발랐다 보니까 이제 그 질감에 질려버렸다고나 할까요? 원래 저는 얼굴은 좀 그래도 참고 바르는데 몸이 끈적이면은 진짜 잠도 제대로 못 잘 정도로 진짜 답답해하거든요. 근데 임신했었을 때는 아무래도 튼살 생기는 게 너무 싫다 보니까 억지로 억지로 그렇게 바르긴 했었는데 음, 지금은 이런 제품으로 골라서 바르고 있죠. 지금 사용하는 이 바디로션은 끈적임이 없고요. 진짜 진짜 흡수가 빨라요. 그래서 이 바디로션은 이 바디로션을 바르면서 전신 마사지도 하고 저만의 힐링 시간을 좀 즐긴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침대에 자려고 누워도 뭐 이불이 들러붙는다거나 끈적인다거나 이런 게 없어요. 기분이 오히려 되게 상쾌하고 그 기분을 어떻게 전할까요? 어쨌든 되게 좋아요. 이 제품을 저한테 보내주실 때 화해의 그 스무 가지 성분이 무첨가됐다고, 그래서 진짜 아이까지 사용을 해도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이 바디로션이 엄마부터 아이까지 다 써도 되는 바디로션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라인이 뭐가 있는지 보니까 올인원 크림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 올인원 크림에 되게 독특했던 게 뭐냐면은 거기에는 모유 유래 성분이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엄마부터 아이까지 다 써도 되는 저자극 크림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가을이랑 이 크림을 바르면서 나중에는 놀이 같은 것도 하려고요.
생각만 해도 되게 행복해요. 저는 제 시간 중에서 진짜 행복한 게 가을이랑 같이 물놀이, 욕실에서 물놀이 할 때가 진짜 행복하거든요. 좀 이렇게 어, 애기하고 교감이 되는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서로에게 약간 좀 집중하는 그런 시간? 그래서 그 시간을 진짜 좋아하는데 뭔가 가을이랑 이 크림을 가지고 노는 상상을 하니까 되게 좋아요. 어쨌든 이 크림은 그냥 이렇게 쭉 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바르면서 이렇게 혈액순환 마사지도 해주고, 그냥 마사지라고 해봤자 저는 이렇게 쭉 쭉 해주는 이런 거기도 하고, 특히 어깨 같은 거 가을이 안고 있으면 어깨가 진짜 많이 뭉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거 해주는데도 되게 좋아요. 발목 이런 요즘에 관절 이런 데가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 발목이나 발가락 관절이나 손목, 손가락 관절 이런 데가 확실히 달라졌어요. 여러분, 저의 그 다음 힐링 아이템은 짜잔! 이거 블루투스 스피커인데요. 사실 이런 새벽에는 잘 쓰지 못해요. 근데 어, 나갈 준비하거나 이럴 때 조금 어, 클랑말랑할 볼륨으로 틀어놓으면은, 틀어놓고 화장을 하면은 진짜 그게 바로 힐링이더라고요. 사실 제가 제일 기분 좋을 때는 화장을 했는데 어, 그 화장이 오늘따라 마음에 들 때잖아요. 근데 그 화장을 할 때 음악과 함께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나가는 느낌의 설레임이 올라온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 블루투스 스피커를 요즘에 매우 매우 잘 쓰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템이 힐링인 것보다는 그냥 화장을 할 때 음악을 틀어놓고 한다는 자체가 힐링인 것 같아요. 내일도 음악을 틀어놓고 메이크업을 하고 나가야겠어요. 아니 근데 저 지금 고민인 게 저의 제대로 된 힐링 중에 하나가 새벽에 라면 먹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할까 고민 중이에요.
얘기할까요? 캐스팅 얘기할 때가 제일 재밌잖아. 안 되면 제일 재미없지만.
난 좀 나쁜 남자 스타일이 좋던데.
여러분, 저는 이제 가을이가 맘마 먹을 시간이 돼가지고 맘마를 먹이고 트림도 시키고 왔고요. 이제 저의 진짜 마지막 힐링 아이템만 남았는데요. 이거는 날씨가 좋은 날에만 가능한 힐링입니다. <laughs> 창문을 열어줄 거예요. 왜냐면 지금 미세먼지가 좋음이거든요. 이번에 제가 뷰티 클래스를 갔는데 거기서 향초를 만들었어요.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여러분. 진짜 예쁘죠? 물론 거기서 이 조합이랑 이런 거를 다 이렇게 맞춰주시긴 했지만 그 안에서 제가 이렇게 순서를 이렇게 잘 해가지고 잘 만들었습니다. 어쨌든 이 향초를 켜줄 거고요. 이거는 제가 가을이랑 있을 때는 안 켜요, 아예. 그래서 지금 제 방문 닫아놓고 창문 이렇게 열어놓고 켜놓습니다. 물론 이 향은 처음 켜보는 거고요. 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하지? 아, 이거, 이거 사야 되는데. 어, 이거 너무 센데? 어떻게 꽃에 붙었어. 붙었다. 아, 제일 낮게 써야 됐네. 이렇게 한번 분위기를 즐겨보도록 하죠. 사실 원래는 이러고 편집을 자주 합니다. 여기다 둘까? 예쁘게?
그래가지고 다.
행복해요, 여러분. 갑자기 되게 뜬금없지 않아요? 근데 정말 이런 것들이 모여야지 되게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뭔가 나만의 힐링 시간이나 이런 게 모여야지 확실히 이렇게 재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하, 여기를 마음에 들게 꾸며가지고 너무 좋네요. 제가 이 조명을 아마 없앨 것 같아요. 아닌가? 지금 또 근데 촬영한 거 보면 괜찮기도 하고 어쨌든 새로운 조명을 좀 사볼까 고민 중이긴 한데 어쨌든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조금 일을 하다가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랑 같이 힐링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는 이제 자고 저 내일 get ready 또 찍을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또 자고 일어나서 만나요. 안녕! 짠!